소금물이 있는데 잘 봐. 6%의 소금물 200g. 자, 이거 10번 써라 그랬지? 6%는 100분의 1, 의는 곱하기 200. 그러면 12g인데 이게 소금의 양이야. 됐나? 반드시 농도 이게 곱하기 소금물 하면 소금의 양이 나오는 거지. 소금의 양이 12거든. 12는 이제 소금은 여기 있잖아. 원래 물이 200, 소금물이 200 있었는데 내가 물을 얼마 넣을지 몰라. 그래서 곱하기 100을 하면 농도가 얼마 돼? 4가 되는 거지. 식을 이렇게 쓰는 거지. 여기는 소금을 넣고 여기 소금물이 온 거지. 그리고 요거는 추가되는 물이잖아. 자, 해볼까? 200 더하기 x는 1200는 4. 됐죠? 요거들이 곱한다 했지? 1200은 4에 200 더하기 x. 그래서 800 더하기 4x는 1200. 그럼 어떻게 돼? 4x는 400이 되죠. x는 얼마? 100. 100g 더 넣으면 되지. 그죠? 이거를 연습을 4번, 5번 하세요. 소금물.